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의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오늘 황영웅과 어머니는 MBN 방송국 앞에 등장해 화제다. 황영웅 어머니는 무릎 꿇고 눈물 제 아들이 돌아오게 해주세요. 무시한 서혜진. 분노한 순간에 황영웅의 충격 행동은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신 소식통에 따르면 MBN 방송국의 황영웅의 어머니로 추정되는 노인이 등장했습니다. 콘서트에 황영웅의 복귀를 위한 프로그램 제작진을 간청했습니다. 서혜진은 이 여자를 무시하고 경비원에게 남자를 쫓아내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네티즌들은 이것이 팬들의 장난이 될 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의 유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그러나 과거 사생활 문제로 인해 결승전을 앞두고 황영웅은 하차했습니다. 황영웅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반성하고 오해는 풀고 진심으로 사과하겠습니다. 프로그램 하차를 결정하고 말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콘서트 제작사 쇼플레이 측은 오는 4월 29일 30일 올림픽공원 넥스프 돔에서 진행 예정인 불타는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에는 기존 공지 등 캐스팅 중 황영웅을 제외한 13명이 출연진이 공연에 참여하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면서 출연진 변동으로 인해 관객분들에게 혼란을 드려 죄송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황영웅의 일부 팬들은 지난 9일 서울 중구 MBN 사옥 앞에 모여 불타는 트롯맨 결승 1라운드를 앞두고 하차한 황영웅의 복귀를 요구했습니다. 앞서 제작진과 심사위원 간 긴급회의에서 가수 남진이 황영웅의 복귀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이 없으면 시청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황영웅과 마찬가지로 이번 쇼에 영혼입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가수 남진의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결국 제작진과 MBN은 황영웅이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